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예고했던 작업 지시서를 하기 전에 뒷모습을 그리고 그 다음에 작업 지시서로 넘어가려고 해요. 앞모습만큼 뒷모습 도식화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뒷모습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 이걸 그때 컨트롤 C, 컨트롤 F 해서 이렇게 넘겨 놓으면은 도식화를 옮길 수 있어요. 어, 이거를 뒷모습으로 바꿔볼 거예요. 뒷모습으로 바꾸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어, 커맨드 플러스를 누르면 확대된다고 했죠. 그래서 커맨드 플러스를 좀 더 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이것을 앞, 뒷모습으로 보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해보면 일단 당연히 주머니는 없어야 되겠죠. 그룹이 되어 있어서 그룹을 먼저 풀게요. 그룹을 풀려면 커맨드 시프트 G 어, 이렇게 누르면 그때 이미 그룹으로 되어 있던 게 풀리게 돼요. 그리고 그때 한 번 더 묶어놨어가지고 커맨드 시프트 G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제 정말 완벽하게 어, 그룹이 해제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커맨드 Z를 눌러서 다시 원래대로 만들어주시고 뒤에 있는 면을 묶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 주머니가 당연히 필요 없겠죠. 뒷모습이라고 치면은 묶은 걸 풀으시고, 그리고 이 에리 부분을 보시면은 뒷모습 같지가 않죠. 뒤에는 당연히 이 선이랑 스티치만이 존재해야 되는데 어, 지금 그렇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뒤에 면을 잠가 주시고 이거 두, 이거를 삭제해 주세요. 음, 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뒷모습을 표현하는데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금방 따라와 주실 거라고 믿고 어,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단축키 A를 누르고 이 채워져 있는 선택 도구를 선택하시고요. 이 스티치의 끝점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잡아서 눌러주신 후 화살표가 있죠? 화살표를 그냥 슬슬 올려주세요. 음, 이렇게 올려주시면 그냥 딱 봤을 때 뒷모습처럼 보이죠? 어, 중간에 뭐 셔츠나 이런 걸 나중에 그려보긴 할 건데 어, 나중에 뭐 이런 표현을 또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는데 이건 나중에 셔츠나 이런 걸 그릴 때 표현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것도 디자인의 일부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필요하실 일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일단 지워두고 커맨드 마이너스를 누르면 이렇게 다시 작아지죠. 그러면은 이제 앞, 앞판, 뒷판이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샘플 지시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샘플 지시서랑 작업 지시서의 차이점은, 샘플 지시서는 어, 샘플을 만들기 위해서 만드는 지시서고, 작업 지시서는 본작업 이제 공장에 들어가기 전에 어, 작업을 하기 위해 만드는 지시서가 작업 지시서라고 해요. 어, 구분을 짓는 브랜드도 있고 그렇지 않은 브랜드도 있고 브랜드나 회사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부르는 용도나 뭐 방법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어차피 어, 샘플 지시서라는 게 작업 지시서를 위한 어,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그냥 가-, 똑같이 갈 수도 있고 나중에 샘플을 만들어 보고 수정을 하고 싶다 싶으면 그때 수정이 이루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어, 일단 샘플 지시서라고 그럼 정의를 해볼까 봐요. 일단 도구를 선택을 해줘야 선분 도구라고 하는데 어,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나씩 빼주시면 돼요. 그냥 어렵지 않고 색을 보통 빨간색이나 파란색 이렇게 잘 보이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패턴을 하-, 하시는 분들이나 이걸 만드실 샘플실에서 알아보기 쉽게 해주시면 되고, 우선 이렇게 선을 뽑고, 어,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우선 저장을 하고 왔고, 어, 언제 이 파일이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항상, 항상 세이브 키는 꼭 눌러주세요. 커맨드 S 항상 눌러주세요. 이건 정말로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어, 일단 문자 도구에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해리 팔 밀리미터. 어, 저는 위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항상 이렇게 좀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저는 위에서부터 꼼꼼하게 차례대로 이제 쓰는 편인데, 일단 컨트롤 T를 눌러서 글씨체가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글씨체를 조금만 바꿔볼게요. 뭐 기본 선밖에 없는데 저는 나눔 고딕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서 나눔 고딕으로 그냥 할게요. 그리고 P를 눌러주시면 아까 했던 선이 아직 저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 뭐 이렇게 뽑거나 뭐 이거 밑에 밑단도 같은 상황이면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시고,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F 해서 이걸 옮겨줍니다. 옮겨주시고, 어, 제가 전 시간이나 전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어요. 저 삼봉 작업이죠. 삼봉 작업이고 십오 밀리미터는 올라간 폭을 얘기하고 십오 밀리미터에 삼 밀리미터 폭, 삼 밀리미터 폭은, 어, 삼 밀리미터는 이 스티치 간의 간격을 얘기합니다. 어, 이렇게만 써도 다 알아듣긴 하지만 좀 더 자세히 쓰면 십삼 밀리미터 폭, 십오 밀리미터 폭에, 어, 삼 밀리미터 간격 이런 식으로 쓰면은 더할 나위 없이 잘 알아보실 수 있겠죠. 그냥 P를 누르면 이제 이걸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끝 스티치, 그리고 주머니 윗부분의 선이 저는 한 십삼에서 십오였으면 좋겠거든요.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폭 네, 이런 식으로 어, 디테일한 거는 디자이너가 설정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해리라는 표현이나 뭐 삼봉 이런 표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낯설 수도 있는데 어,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패션 용어고요. 그리고 뒷부분은 사실 쓸 말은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 절개가 있었다거나 뭐 여기 맞주름이라던가 이런 게 있었으면은 좀 더 쓸 말이 생겼을 테지만 보통은 앞 위주로 쓰이기 때문에 어, 이 정도로 이렇게 하면 뭐 지시서가 완성이 되는 거고요. 뭐 크게 어려울 건 없어요. 기장감이나 가슴 둘레, 밑단 둘레, 뭐 소매 폭이나 소매 둘레나 어깨 넓이, 소매 길이 뭐 이 정도 그냥 설명을 좀 더 해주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으면 뭐 밑에 좀 더 자세하게 쓰거나 아니면은 내가 원했던 사진이 있었으면은 같이 첨부를 해주거나 하면은 그런 핏으로 잘 맞는 패턴사님이라면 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디자인으로 뽑아주실 거예요. 어, 물론 디자이너도 패턴을 좀 알아야 이런 걸 지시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당연하게도. 어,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다음 시간에는 바지를 한번 그려볼게요. 바지도 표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반팔을 그렸으니까 다음에는 반바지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바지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